나는 연애 프로그램을 자주 본다. 그 중에서도 나는 솔로 같은 프로그램은 특히 흥미롭다. 그동안 이런 프로그램에서 외국 여자와 한국 남자를 매칭하는 기획은 금기시되어 왔다. 이유는 간단하다. 연애 프로그램은 대부분 내수시장을 겨냥했고 주요 시청층이 여성들이었기 때문이다. 여성들은 주로 한국 남성과 한국 여성의 사랑 이야기에 감정이입하며 소비했고 그게 곧 시청률과 수익으로 직결되었다. 하지만 이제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요즘 연애 프로그램을 보면 남성 시청자들을 더 많이 끌어들이려는 움직임이 보인다. 이제 더 이상 여성들만이 이런 콘텐츠의 주 소비층이 아니다. 점점 더 많은 남성들이 연애 프로그램을 시청하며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한국 남성들에게 새로운 선택지가 열리고 있기 때문이다. 최근 몇 년 사이 한국에는 금발 미녀들이 코리아부 현상으로 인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관광객이 아니다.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한국 남자에게 호감을 가진 여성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리고 제작진도 이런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 기존의 연애 프로그램이 한국인들끼리의 연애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제는 국제연애라는 새로운 기획이 등장하고 있다. 외국 여자와 한국 남자가 감정을 키워가는 과정을 담은 프로그램이 많아지면서 분위기는 확실히 달라졌다. 시청자들은 색다른 연애 서사를 보고 싶어한다. 기존의 연애 프로에서 볼 수 없던 새로운 케미스트리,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신선한 충돌과 화해의 과정들이 흥미를 더한다. 무엇보다도 이 기획이 단순한 연애 프로그램을 넘어 국제 결혼을 장려하는 역할까지 하게 될 것이라는 점이 기대감을 높인다. 국내 연애 시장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 여성들은 결혼을 기피하고 출산율은 바닥을 기고 있다. 반면 한국 남성들은 더욱 넓은 선택지를 원한다. 이런 상황에서 국제 연애를 다룬 프로그램이 인기를 끄는 것은 당연하다. 이미 한국 사회에서는 외국 여성과 결혼하는 남성이 늘어나고 있으며 연애 프로그램이 이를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제 연애 프로그램의 흐름은 달라졌다. 기존의 한국 여성과 남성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남성과 외국 여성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다. 국제연애, 국제결혼이 더 이상 특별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국제결혼이 통계를 높이는 숫자로 증명됐고 더 많은 티비 프로그램 편성을 통해 증명되고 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획이 많아질 것이고 한국 남자들에게 더 넓은 선택권이 주어질 것이다. 금발 미녀와 한국 남자의 사랑 이야기. 이제 그게 대세가 될 것이다. 출산율 올리러 가자.